영신패션 장 부장님이 어떻게 신여진 회장의 비서가 되신 거예요? 구하나는 믿기지 않는다는 눈빛으로 장비서를 바라보았고 두 사람은 그렇게 13년 만에 마주하게 되었죠. 오늘은 그동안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바로 그 장비서의 정체에 대해 이야기해드리려 합니다. 장비서의 진짜 모습은 무엇일까요? 구하나와 장비서의 숨겨진 이야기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콩콩. 늦은 밤 해성그룹 비서실. 사무실 불은 희미하게 켜져 있었고 장비서는 조용히 자리에 앉아 화면을 바라보았어요. 키보드 위에 얹은 손끝이 짧은 메시지를 타이핑했죠. 보고서 전달 완료했습니다. 잠시 뒤 메시지창에 답장이 도착했어요. 확인했어요. 고맙습니다. 단순하지만 익숙한 문장이었어요. 장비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는 그들에게 익숙해진 일이었죠. 말은 없어도 서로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었고 그 안에는 쉽게 꺼낼 수 없는 사정과 무게가 담겨 있었어요. 장비서와 메시지를 주고받는 그는 과연 누구일까요? 13년 전 장비서는 구영민 대표와 함께 일하던 영신패션의 직원이었어요. 누구보다 성실했고 회사를 아꼈죠. 하지만 하루아침에 들이닥친 부도 소식에 일터는 무너졌고 구하나의 부모님은 불의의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어요. 하지만 장비서는 알고 있었어요. 아니, 느끼고 있었죠. 그 모든 사건의 중심엔 신여진이라는 이름이 있었다는 걸요. 해성그룹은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무너진 기업들 위에, 사라진 사람들의 시간 위에 세워진 이름. 단단해 보였지만 너무 많은 이들의 잃어버린 것들로 쌓인 제국. 장비서는 실직 이후 해성그룹에 입사했고 묵묵히 일하면서 신여진의 신뢰를 얻었어요. 결국 그녀의 비서가 되었고 누구보다 가까운 거리에서 혜성과 신여진의 모든 걸 보게 되었죠. 신여진의 방식은 냉정하고 비인간적이었기에 장비서는 그 안에서 늘 질문을 품었어요. 이렇게까지 해야 했을까? 이 사람들은 왜 무너져야만 했을까? 윤성호와의 인연은 10년 전 그의 조용한 제안으로 시작되었어요. 신여진의 남편이자 혜성의 숨겨진 주인인 그는 기업 사냥으로 무너진 사람들에게 사죄하고 싶다고 말했어요. 나는 신여진의 방식에 침묵했어요. 그래서 더 미안해요. 무너진 사람들에게 사죄하고 싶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장비서? 장비서는 그의 단단한 눈빛에서 진심을 느꼈어요. 그녀 자신도 기업 사냥의 피해자였고 그 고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조심스레 윤성호의 뜻을 돕기로 마음을 굳혔어요. 그 뒤로 장비서는 신여진의 곁에 머물면서도 피해 기업과 피해자들의 이름을 정리해 윤성호에게 조용히 건넸고 신여진의 움직임도 틈틈이 전달했어요. 겉으로는 충직한 비서였지만 속마음은 다른 곳을 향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장비서는 영신패션 재직시설부터 구하나와 구지석과도 오랜 인연을 쌓아온 사이였어요. 구하나의 아버지가 영신패션을 운영하던 때부터 자연스럽게 가까워졌고 당시 어린 구하나와 구지석 남매를 장비서는 잘 알고 있었어요. 사무실을 오가던 구시남매의 모습은 장비서의 기억에 선명히 남아있었죠. 장비서는 그 남매를 곁에서 지켜볼 수 있었고 자연스레 애정을 품게 되었죠. 구하나와 구지석에게 있어 장비서는 아버지 회사의 충성스러운 직원이면서 친구 같기도 한 존재였고 장비서 역시 그 남매에게 애정어린 눈길을 보내며 늘 마음 한편으로 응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가 해성으로 들어간 후 그들은 서로의 존재에 대해 입 밖으로 낼 수 없었지만 그 침묵 속엔 여전히 단단한 신뢰가 남아 있었죠. 가짜 딸 사건과 은총이를 구하나에게서 떼어놓는 일에도 장비서는 신여진의 지시에 따라야 했어요. 마음속으로 수없이 망설였고 주저했지만 결국 침묵을 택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장비서는 구하나의 눈을 피할 수 없었어요. 그 눈빛은 원망이 아닌 묵묵한 이해였고 그래서 더 가슴이 저렸죠. 두 사람은 서로의 진심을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구하나는 장비서를 미워하지 않았고 장비서 역시 구하나를 향해 늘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었어요. 신여진이 모르는 그 시선 속에서 두 사람은 누구보다 조용히 연대하고 있었던 셈이에요. 그리곤 신여진이 최명지의 계략에 휘말려 혼수 상태에 빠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어요. 구지석은 윤성호, 아니 리차드 한과 며칠째 연락이 닿지 않아 걱정이 깊어졌죠. 혹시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불안하던 중 윤세영이 다가와 말을 건넸어요. 큰엄마 뒤통수 친 사람 리차드 한. 큰아빠더라? 갑작스러운 말에 구지석은 놀란 눈빛으로 윤세영을 바라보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리차드 한이 누구라고? 윤세영은 당황한 그의 표정을 보며 재미난 구경이라도 보는 듯 입꼬리를 올리며 얄밉게 말했어요. 무슨 말인지 잘 생각해봐. 그 말을 남기고 조용히 사라졌죠. 혼자 남겨진 구지석은 믿기지 않는 마음에 그대로 병원으로 향했어요. 신여진이 입원해 있는 병실 앞에 다다랐을 때 그는 병실 안에서 익숙한 뒷모습을 발견했어요.
신여진의 침상 옆에 앉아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고 있는 사람. 바로 리차드 한이었어요. 구지석은 그 모습을 멍하니 바라보다가 천천히 병실문을 열었어요. 그가 믿었던 사람, 따르던 사람, 복수를 위해 많은 선택을 함께한 그가 신여진의 남편이었다니. 그 충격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컸어요. 윤성호. 아니 리차드 한. 자신이 양아버지처럼 믿어왔던 사람. 그가 신여진의 남편이었다니. 마음 깊숙한 곳에서 배신감과 분노가 동시에 올라왔어요. 머릿속은 혼란스러웠고 가슴은 서늘하고 뭔가 내려앉은 듯 답답했어요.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이 감춰온 진실은 생각보다 훨씬 무거운 것이었죠. 진실을 알게 된 구지석의 눈빛은 얼어붙어 있었고 윤성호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했어요. 지석아, 미안하다. 모든 걸 말하지 못해서. 그땐 그게 최선인 줄 알았어. 하지만 구지석은 차갑게 고개를 저었어요. 그의 눈엔 실망과 상처가 뒤섞여 있었죠. 아버지처럼 믿었어요. 근데 선생님이 어떻게 신여진의 남편이었다고요? 윤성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고개를 숙였고 구지석은 등을 돌린 채 천천히 걸어 나갔어요. 그의 발걸음엔 분노도 슬픔도 섞여 있었지만 무엇보다 뿌리 깊은 배신감이 짙게 깔려 있었어요. 그 장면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또 있었죠. 바로 장비서였어요. 복도 끝 의자에 조용히 앉아있던 그녀는 병실 안에서 벌어진 상황을 끝까지 바라보고 있었어요. 잠시 뒤 신여진의 병실에서 멈춰선 또 다른 인물, 구하나였어요. 그녀는 은총이를 데리고 황진구와 함께 병문안을 왔던 거예요. 그런데 병실 안에 있는 윤성호를 보자 걸음을 멈췄어요. 한순간 놀란 눈빛이 스쳤지만 구하나는 이내 담담한 얼굴로 병실을 바라보았어요. 그녀는 윤성호의 진심이 어떤지를, 그리고 그가 얼마나 조용히 속죄하며 살아왔는지를 이해하기로 했어요. 며칠 뒤 장비서는 구지석을 따로 만나 얘기하죠. 구지석은 여전히 마음을 닫고 있었지만 장비서는 진심을 담아 그에게 말했어요. 윤 선생님께서 왜 리차드 한이란 이름으로 살아왔는지 그 이유를 들어줄 수 있겠어요? 구지석이 말없이 앉자 장비서는 천천히 이어 말했죠. 구지석 씨가 받은 상처 나도 알아요. 근데 그분도 그동안에 지석 씨에게 말 못하며 곁에서 복수를 함께 꿈꾸면서 누구보다 아팠을 거예요.
신 회장님의 곁에서 기업 사냥을 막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속죄하는 마음으로 기업 사냥 피해자들에게 사죄와 보상으로 살아온 분이셨어요. 장비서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단했어요. 구지석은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침묵 속에 아주 미세한 흔들림이 스치고 있었어요. 한편 최명지는 조영사에게 신여진의 숨겨놓은 재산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봐 달라고 했고 얼마 후 조영사에게서 도착한 회신을 본 최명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어요. 신여진의 비자금과 부동산, 해외 자산까지 상상도 못할 숫자들이 줄줄이 적혀 있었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어마어마한 액수 앞에서 그녀는 잠시 말문이 막혔고 입을 다물 수가 없었죠. 최명지는 그날 밤 손에 쥔 서류를 내려다보며 어떻게든 신여진이 죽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제발 깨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스스로 주문을 외우듯 중얼거렸죠. 제발 형님이 못 깨어났으면 좋겠어. 그렇게 눈 뜨지 말고 그냥 사라져줘요. 그 사이 장비서는 13년 전 구지석 부모님의 자동차 브레이크를 고장낸 사채업자들을 찾아내게 되었어요. 그들에게서 브레이크를 고장내게 사주한 사람이 누구인지 충격적인 자백을 듣게 되었죠. 그땐 돈을 받고 시킨 대로 했을 뿐입니다. 지시한 사람은 최명지라는 여자였습니다. 그 말에 장비서는 숨을 삼켰고 이 내용을 곧장 윤성호에게 전달했어요. 브레이크를 고장내라고 지시한 사람은 다름 아닌 최명지였어요. 두 사람은 머뭇거림 없이 구지석과 구하나 남매에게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조용히 듣고 있던 구하나는 눈을 감았고 구지석은 두 손을 꽉 쥐었어요. 그토록 원망하고 분노했던 원수가 바로 최명지였다는 사실에 말문이 막혔고 가슴 한가운데가 먹먹해졌어요. 지금껏 신여진에게 쏟아왔던 미움이 향해야 할 진짜 대상이 따로 있었다는 사실이 너무나도 황망하게 다가온 거죠. 그럼 신여진 회장이 아니라 최명지가 부모님을 죽음으로 몰고 간 것이었네요. 장비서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윤성호는 낮은 목소리로 말을 이었어요. 최명지가 아무런 죄 없는 사람들의 목숨을 너무도 많이 빼앗아 갔어. 그 죗값 반드시 치르게 해야 해. 그렇게 구시 남매는 오해를 풀게 되었고 윤성호와 마음을 합쳐 최명지를 향한 복수를 다짐하게 되었어요. 사채업자의 증언까지 확보된 지금, 이제는 신여진을 이렇게 만든 최명지에게 덫을 놓아야 할 차례였죠.
윤성호는 장비서에게 조용히 말했어요. 이젠 우리가 움직일 시간이에요. 그 사람 죗값을 치르게 해야죠. 장비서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제부터는 정해진 수순처럼 하나씩 진실이 드러나고 있었고 누구도 막을 수 없는 반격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장비서는 혼자 사무실에 남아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았어요. 13년 전 처음 신여진 곁에 섰던 날부터 오늘까지 그녀는 너무 많은 것을 보고 너무 많은 것을 삼켜야 했죠. 구시 남매를 지켜보며 속으로 수없이 울었고 피해자들을 바라보며 매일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외면하지 않기로 했죠. 장비서는 손에 쥐고 있던 노트를 가만히 덮었어요. 그 안엔 지금까지 자신이 모아온 진실들이 하나하나 기록돼 있었죠. 이제 끝까지 갑니다. 이건 제 방식의 사죄였어요. 그리고 윤성호의 지시대로 장비서는 신여진의 집 앞 CCTV를 조사했어요. 그 화면에서도 역시 신여진이 사고로 발견되기 전 최명지가 신여진의 집으로 들어간 장면이 분명하게 포착되어 있었죠. 장비서는 화면을 몇 번이고 되돌려봤습니다. 익숙한 뒷모습, 조심스러운 걸음, 그리고 문 앞에서 주저하던 그 손짓까지 그 모든 게 명백한 흔적이었어요. 하지만 이건 단지 시작에 불과했어요. 신여진의 금고를 따서 서류를 몰래 빼돌린 일, 그리고 13년 전 브레이크 고장을 유도해 구하나의 부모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일까지. 최명지의 악행은 차고도 넘쳤던 거예요. 모든 퍼즐이 제자리를 찾아가기 시작했고 그녀의 이름 앞에 쌓여온 의혹과 죄들이 하나둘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이제 남은 일은 단 하나였어요. 신 회장의 곁에서 끝까지 그녀를 지키며 오래전 감춰졌던 유진이의 실종 사건, 그리고 모두를 혼란에 빠뜨렸던 뺑소니 사건의 진실을 밝혀내는 것. 그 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아직은 모르지만 장비서는 더는 피하지 않기로 다짐했죠. 그것이 자신에게 주어진 마지막 책임이라 믿었으니까요. 그동안 장비서 그녀는 누군가의 그림자였지만 이제는 진실을 끌어내는 빛이 되기로 마음먹었어요. 복수로 시작된 이야기였지만 그 끝은 증오가 아니길 바랐어요. 누군가는 이 끝없는 굴레를 끊어내야 한다면 자신이 그 역할을 하겠다고, 더 이상 뒤에서 숨어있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그동안 신여진 곁에서 혼자였던 그녀였지만 더 이상 혼자가 아니기에 장비서는 두려움보다 용기를 먼저 꺼내기로 다짐했어요. 많은 분들이 장비서의 정체에 대해 궁금해하셨어요. 과연 그녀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신여진의 곁에 있었기에 아마도 그녀를 악역이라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장비서는 그 누구보다 많은 것을 보고 참고 기다려온 인물이었어요.
악과 함께 있으면서도 악에 물들지 않기 위해 매일같이 자신을 붙잡아야 했던 사람. 누군가에겐 배신자였고 또 누군가에겐 마지막 희망이었겠죠. 선과 악은 함께할 수 없기에 선은 언제나 더 많은 시련과 희생을 감당해야 하는 걸 우리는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장비서 역시 그 자리에서 선을 지키기 위해 수없이 흔들렸지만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사람이었죠. 어쩌면 10년 전 윤성호가 조용히 내민 그 손길이야말로 그녀를 지금껏 무너지지 않게 지탱해준 단 하나의 희망이었는지도 몰라요. 지독한 고독 속에서도 끝내 무너지지 않은 이유, 바로 그 따뜻한 신뢰 하나였던 거죠. 이제 그녀가 선택한 길의 끝에 조금은 따뜻한 바람이 불어오길 바라봅니다. 신여진은 조만간 기적처럼 눈을 뜨고 모든 기억을 되찾게 될 것으로 예상되어지는데요. 그녀의 회복은 곧 또 다른 진실의 문을 여는 시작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장비서, 윤성호, 구하나, 구지석, 그리고 황진구까지 서로의 상처를 끌어안은 채 진심으로 손을 맞잡고 나아갈 거예요. 행복이라는 단어가 이들에게도 허락되기를, 그동안의 어둠을 딛고 조금은 따뜻한 결말을 향해 걸어가기를 바라봅니다. 저마다의 상처를 지닌 사람들이지만 함께 있기에 다시 일어설 수 있고 함께이기에 끝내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이들의 앞날에 고요한 빛이 스며들길 바라며 여러분의 응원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응원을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콩콩.